성경대학 이번에는 2017년도부터 2018년인 올해 2년 동안 4학기로 이렇게 진행이 된 것입니다. 지금 찬양하신 분들은 30여 명이 이렇게 넘는 분들인데 수료하시는 분들은 24명입니다. 2년 동안 5회까지는 수료의 대상이 되고 5회 이상을 결석하신 분들은 수료에서 공부는 같이 했지만은 이렇게 제외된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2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짧은 시간이 아니죠. 전문대학으로 말하는 그런 학과의 내용이 되기도 하고 성경 66권을 2년 4학기로서 이렇게 공부를 해왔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그리고 2년 동안 또 성경을 집중적으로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셨을 텐데 아직 분명하게 그렇게 얘기는 못하겠습니다만은 이제 성경을 공부했기에 앞으로는 그 성경 공부에 근거해서 교리대학을 아마 이렇게 좀 커리큘럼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이게 시행이 될 수 있을려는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다음 단계로 공부를 또 할 것을 여러분에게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기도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9절에 내가 기도하노라 하면서 뭘 기도하는지를 그 이하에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바울 사도의 기도는 우리의 삶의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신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큰 이유 중 하나가 있다면 바로 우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고자 하시는 겁니다. 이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삶을 다시 이야기해 보면은 신앙의 생활, 믿음 생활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생활 혹은 신앙으로 사는 생활은 우리의 생활인데, 예수를 믿는 우리의 생활인데, 그 우리의 생활, 즉 신앙생활이거나 믿음 생활은 열매를 주께서 요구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시간만 가고 세월만 지나가고 그래서 주께서 부르시는 죽음 앞에 이르고 하는 것으로 우리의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열매입니다. 열매. 성경에 분명 복음서에도 나타나고 그리고 성령 안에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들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알려주신 내용을 보면은 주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믿음 생활을 하게 하시고 그 믿음 생활에서 열매를 주께 드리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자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완성된 그런 완전 무결한 하나님의 형상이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 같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마고 데이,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거든요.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아담과 하와는 하와가 유혹에 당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써 그 형상이 파괴되었었거든요. 이 파괴는 우리의 힘과 능과 모든 것으로는 복구될 수 없는 파괴입니다. 그거를 신학적 용어로다가는 전적 부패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되었기 때문에 의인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고서는 의인이 될 수가 없다고 성경은 말씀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예수를 구세주로 믿으면 적어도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된 자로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공로고 은혜로운 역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자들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자들은 그리스도의 성품, 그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삶을 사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이렇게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살아가기에 그를 가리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달리 말하면 크리스천이라고도 하고 성도라고도 불려지게 된다는 것이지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하나님을 닮고 우리 주님을 닮고 성스러운 생활을 살아가는 이런 내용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백성된 우리에게, 성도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 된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다. 그걸 앞에서는 제가 열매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 열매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열매가 많은 사람일수록 진정 주님을 많이 닮은 것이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대학에서 공부를 하셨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또 구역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성경을 공부하고 설교를 들으며 말씀을 또 삶으로 이끌어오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이유들, 이런 목적들이 뭐냐? 성경대학에서 공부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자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열매를 맺어가는데 보다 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이런 심령이 되기 위해서 성경을 공부했습니다. 옛날과는 달리, 옛날이라면은 좀 몇십 년을 거슬러 올라간다고 할 수 있는 내용인데, 그때는 그냥 사명자만 신학을 갔어요. 무슨 얘기냐면 목회할 사람들이 신학을 갔어요. 근데 요즘에는 신학교에 가보면은 목회할 사람만이 아니고 일반 성도들도 신학 공부를 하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왜 목회도 안 할 거면서 신학 공부를 하십니까? 이렇게 물으면은 성경을 좀 신학교에서 제대로 배워보려고 왔다는 거예요. 참 의도는 좋은데, 그런데 이상하게도 목회를 안 하면서 신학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이상하게 교만해진다고 하는 거예요. 신학 공부를 했으므로 그래서 자기가 신학적 지식이 있고 그 지식이 있기에 그래서 목사님 설교에 대하든지 아니면 어떤 목회에 대한 이런 내용까지도 자꾸 언급하면서 왈가왈부하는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병이지요. 이게 문제라 그런 얘기예요. 국제제자훈련 원장이셨던 고 옥한흠 목사님도 생전에 제가 그 지도자 교육을 갔을 때에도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얘기 듣는 얘기 중에 뭐냐면은 제자 훈련 받고 제자로 살고자 하지 않는 사람은 제자 훈련 받지 말아라, 이 얘기를 해요. 그 왜 그러냐면 제자 훈련 코스를 자기도 했다는 거지요. 그런데 제자로 살지는 않으면서 그냥 지식만 가지고 뭐 얘기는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건 차라리 공부 안 한 게 나을 뻔했다, 그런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제자 훈련을 하는 것은 제자 되기 위해서 제자 훈련하는 거예요. 뭐 제자 훈련한 사람이 왜 저래? 이런 얘기를 듣는 이유가 뭐냐면 제자처럼 안 사니까 그렇게 얘기를 듣는 것이고, 결국은 그런 내용들 때문에 그 귀중한 제자 훈련도 문제를 삼고 있는 그런 내용으로 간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이 문제입니까? 예수님은 전혀 문제가 안 돼요. 하나님이 문제이십니까? 하나님은 전혀 문제가 안 돼요. 뭐 교회가 문제입니까? 교회 전혀 문제 안 돼. 문제는 뭐냐면 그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님의 제자가, 교인이 잘 못하면 교회가 문제인 것처럼 되고, 결국 하나님이 문제인 것 같고 예수님이 문제인 것 같이 얘기되지만 결국은 주님의 문제가 아니에요. 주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는 이런 경우에서 문제가 생겨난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성경 공부의 필요성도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 그것이 지식적인 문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지식에 근거하고 있지만 그거는 지식을 위한 것이 아니고 보다 더 믿음 생활 혹은 주님을 섬기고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봉사자가 되기 위해서 그 성경을 공부하고 지식을 갖게 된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 내용이 자기 자랑이 돼서도 안 되겠지요. 이런 의미에서 빌립보 교인을 향한 바울 사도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와 성경 공부의 모범이 되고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 이런 내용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에 근거해서 성경대학을 그것도 짧은 시간도 아니고 2년 동안 거의 뭐 개근하신 분도 있으시고 뭐 한 번, 두 번, 그리고 오늘 수료의 대상이 되시는 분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2년 동안에 5회 정도 그것도 보고를 바르게 하고 그렇게 결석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수료의 대상으로 했어요. 그러면 이게 작은 일은 아니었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의 제목과 같이 그거에 근거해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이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해 보면 내가 기도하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그랬습니다. 이 내용이 우리 수료하시는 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공부하신 그 이유에 대하여 사랑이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이 풍성해야 돼요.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랑이 풍성하기를 기도했어요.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점점 더 풍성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을 우리가 수요 예배 때 얼마 전에 공부했습니다마는 사람의 방언, 천사의 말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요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랑이 없으면 그 대단한 방언도 천사가 하는 말이라도 사랑이 결여되어 있으면은 그것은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풍성하기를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사랑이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되기를 기도했어요. 지식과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되기를 기도한다는 겁니다. 지식이 있는 사랑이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거지요. 맡겨난 사랑도 아니고 값싼 동정의 사랑도 아닌 겁니다. 이 사랑의 지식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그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써 그 마음속에 성령 안에서 생겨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총명 있는 이 사랑으로서 점점 더 풍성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총명 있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꿰뚫어 본다든지 통찰력 있는 그 사랑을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통찰력 있는 눈을 가지게 됐으니 그것은 말씀을 공부한 데서 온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라고 하였으며 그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말씀이라고 하였으며 그런 말씀이기에 심령과 골수와 관절과 이런 깊은 것까지라도 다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통찰력 있는 눈으로 그리스도의 깊은 사랑을 깨달으며 우리는 그 사랑을 가지고 삶을 들여다보고 헤아리고 바른 판단을 내리고 그리고 운동력 있는 이런 삶으로 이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만큼의 성경을 공부한 내용들이 우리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성경을 공부하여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자리 잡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사랑이 지식과 총명으로 풍성해져야 하는가 라고 하는 그 내용을 말할 때에는 10절과 11절 말씀에 담고 있는데, 왜 사랑과 지식이 총명으로 풍성해져야 하느냐? 그 첫째 내용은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0절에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분별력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악에 대해서는 징계를 나타내는 분별력 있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서는 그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변화를 일으키라고 했어요. 왜 변화를 일으켜야 되냐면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뭔지를 분별하라는 겁니다. 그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또는 말씀을 토대로 해서 해야 할 일이 뭔지를 자세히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사랑과 지식이 총명으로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먼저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진실이라고 하는 원어의 의미는 어떤 것이냐면은 빛에다가 자기를 비추어 보아서 거기 부끄러움이 없게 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빛이 잘 들어오는 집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그런 집을 구하여 살고 그래요. 근데 그분이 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빛이 환하게 들어오는 집에 살다가 보니까 먼지가 날아가는 것까지 다 보인대. 사실 그렇잖아요. 남향집에 폐가 떠가지고 강렬한 빛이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은 사실은 누가 먼지를 일으킨 것도 아닌데 누가 그 방에서 막 뛰고 뭐 아니면 이불이나 옷이나 이런 걸 펄럭거려 가지고 지금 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고 먼지가 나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빛이 창문을 통해서 방 안으로 쫙 들어오면 그 빛이 들어오는 바로 그 빛과 관계된 그 부분에는 먼지가 <laughs> 뽀얗게 돌아다니는 게 다 보여요. 그것만이 아니고 이미 어떤 물건들에 먼지가 쌓여 있는 것도 그냥 다 눈에 보이잖아요. 여기서 진실, 즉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 위함이라고 할 때 이 진실이 원어의 의미는 그런 거예요. 빛에다가 너를 비추어 보아서 한 점 부끄러움이 없게 하라. 언제까지? 그리스도의 날까지 우리는 그렇게 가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사실 완전하지 못하지요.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그런 찬송이. 그건 우리는 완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이 완전하십니다. 우리가 그 찬송을 하는데 우리는 정말 불완전하고, 좀 이렇게 표현하면 이상하지만 우리는 좀 모자라는 자들이에요. 한쪽에 나트가 풀려있는 그런 모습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부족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앙의 연륜과 성장 과정을 거치면서 또 말씀을 공부하면서 오늘 이 말씀이 있는 것처럼 진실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도 보면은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거룩함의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그 아버지 앞에 거룩함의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도 비슷한 말씀을 담고 있는데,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한결같이 주님 앞에 설 때 흠 없는 자로 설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는 말씀을 담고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사랑과 지식이 점점 더 풍성해져 갈 수 있어야 될 이유는 선한 것을 분별하기 위해서, 흠없는 자로 주 앞에 서기 위해서. 세 번째는 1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앞에서 열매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한 자 되기 위한 것입니다. 정말 성경을 공부하고 기도 훈련을 받고 열심히 믿음으로 전진해 가고자 하는 이런 이유들은 결국 의의 열매를 가득하게 맺기 위함이라는 사실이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의 뿌리에 놓여 있다. 그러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으면은 찍어서 그냥 불에다 던지겠다고 말씀하시죠. 네. 그리고 과원지기에게 과원을 관리하라고 할 때, 이 나무가 열매가 맺힐 때가 됐는데도 열매를 맺지 않아요. 한 해, 두 해, 3년을 기다렸는데도 열매가 안 맺혀요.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 이 나무를 파버려라. 그리고 빨리 다른 나무를 갖다 심어라 라고 했을 때 그 과원지기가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이 나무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열심을 다해서 갖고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제거하시지요. 한 얘기가 나와요. 거기에서도 열매를 요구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열매 맺는 것이에요. 성령의 9가지 열매도 이야기하고 베드로서에서는 8가지 덕목도 이야기하고 우리에게 열매를 요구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너무나도 시장하셔가지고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맺힐 정도의 그런 잎사귀를 자랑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가서 열매를 구하였지만은 열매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너는 다시는 나무 구실을 못할 거다. 그냥 그 나무를 저주해서 그 나무는 아주 뿌리채 통째로 말라버린 이 내용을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열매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왜 그래야 되느냐? 사랑과 지식이 점점 더 풍성한 데 이르러야 되느냐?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기 위함인 것이지요. 인간의 이 존재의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것이 최고의 선이라고 성경은 말하지요. 그래서 이런 것에 근거해 가지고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이든 소요리문답이든 제1문에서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뭡니까? 사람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뭡니까? 라고 할 때 그 답으로 제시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며 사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요리문답 제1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그게 우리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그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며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의 제일되는 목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도 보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요약해 보면은 사랑이 풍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식 있는 사랑으로, 총명 있는 사랑으로 점점 더 풍성해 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왜 그러라 그럽니까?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기 위함이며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 위한 것이고 의의 열매를 가득하게 하기 위함이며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모쪼록 성경을 공부한 것에 근거하여 지식으로만 남아있지 않기를 바라고, 이런 귀한 역사를 위해서 삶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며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왜 성경을 공부해야 하는가 라고 할 때 그것은 지식적인 문제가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